근데 뭐 먹었어? 음. 밥 이제. 근데 입에 술 냄새 나네?
자, 이거 선물이야. 이거 포장지는 내가 한 거야.
Oh my god. 뭐야?
열어봐. 사이즈 맞는지 봐봐.
아, 설마 그 이백만 원짜리 팬티?
<laughs> 미우미우? 이거 칼로 뜯어. 내가 테이프로 붙인 거라 가지고.
이백만 원짜리 팬티인 거야?
<laughs> 미우미우.
뭐야, 뭐 다 뜯어져 있는데?
여기 밑에 띄어 있어.
아, 이백만 원짜리 팬티를 뭐 이렇게 생일 선물로 사주고 그래?
그 미우미우야.
어? 어?
이렇게 생겼어.
진짜로?
응. 이거 뜯어 다 진짜 테이프로 붙인 거야.
야, 그럼 술 못 먹잖아.
<laughs> 아, 이거 모자 떨어졌다.
에? 진짜로?
응.
어떻게 그러면 술 못 먹잖아.
<laughs> 내가 술 먹은 게 그렇게 큰.
<laughs> 아, 그러니까 이제 술 못 먹네.
이거 봐, 내가 보여줄게.